특징만 보고 구독자 자캐를 상상해본다면 오늘은 특징만 보고 구독자 자캐 상상해서 그려볼게요. 원래는 쿠키체로 자캐를 그려달라고 하셨지만 쿠키런 그림체를 이용하긴 어려울 것 같아요. 대신 제 캐릭터 틀을 가지고 그려드려 볼게요. 구독자분의 자캐 특징은 노란색에 미쳐버린 캐릭터라고 하네요. 맨날 후드티만 입고요. 헤드셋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와 다리에 밴드를 넣어달라고 하셨어요. 머리는 허리 길이의 포니테일인데 아래쪽에 약간 보라색이 있다고 하시네요. 그 특징들을 모두 모두 알차게 반영해서 아주 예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본이 원래 구독자분의 자캐와 얼마나 다른지도 궁금한데 나중에 원본 보여주시면 비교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번엔 구독자 자캐 특징을 가지고 GPT랑 그림 대결하고 싶은데 자캐 혹은 만들어보고 싶은 캐릭터 설정으로 GPT와 제가 그림 그리는 것도 궁금하다, 비교해서 보고 싶다 하시면 댓글에 특징을 적어주세요. 이게 같은 특징을 넣어서 그려도 그림체가 다르면 완전 다른 느낌이 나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자분 자캐 완성입니다. 어떤가요?